네, 안녕하세요. 프로그램 동산입니다. 다들 복습 열심히 하고 계시죠? 자, 그러면 저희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진행할 건데요. 그 질문이 계속 와요. 키움으로 하냐, 이베스트로 하냐. 일단 저는 이베스트로 다 하고 있어요. 이베스트 다 옮겨서 이베스트로 투자하고 분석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뭐 컨텐츠는 이베스트 위주로 많이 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쉽더라고요. 이베스트가 쉬워요. 간결하고 쉽고 그래서 하고 있고요. 물론 제가 가장 메리트 느꼈던 거는 주문 횟수에 대한 건데 이거는 제가 지금 여기서 언급하진 않을게요. 하여튼 그런 것들이 있다. 자, 그리고 위에 보시죠. 이거 지금 제가 테스트하고 있는 건데, 아, 큰일 났어요. 이거 지금 계속 마이너스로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투자 알고리즘 하나 구축을 해놨는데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잘 되나. 모의를 끝내고 실제 서버에서 실전에서는 에러 없이 잘 되나 하고 있는데 에러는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이 투자 방식을 최적화를 시켜야겠어요. 이게 지금 개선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계속 마이너스로 가네요. 자, 하여튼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다 라는 거고, 이거는 그냥 좀 재밌으라고 올려봤어요. 그래서 한번 구경해보시면 되고, 이거는 데이터 막 움직이는 건데 뭐 별거 없어요. <laughs> 그냥 체결량, 종목명 이런 거 지금 제가 띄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서 하면은 또 재밌죠. 자, 그래서 강의 진행하는 동안 심심하신 분들은 이거 한 번씩 쳐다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약간 동기부여, 또 자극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하고 있고, 지금 제가 강의 찍으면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네, 돌아가고 있고 앞으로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저보다 더 잘하실 거예요. 제가 투자를 잘 못해서 계속 이게 마이너스가 나고 있는데 저보다 잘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저희가 저번 시간까지는 뭘 했었냐면 이거에 보면은 여기 서버 연결까지 했었어요. 그죠? 샘플 3 파이썬 파일에. 그리고 나서 오늘은 샘플 4를 만들어 주세요. 샘플 4. 샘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여기 뭐 코드가 추가되어 있는데 우선 밑에 내려보면은 이게 있어요. 이것까지 서버 연결했고 밑에 로그인 하는 건데, 자, 이거 로그인 여기부터 볼게요. 저희는 지금 유튜브에 올리는 거니까 빨리 구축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오프라인이나 유료 강의처럼 막 이렇게 세밀하게 다루진 않을게요. 그래서 빨리 구축할 수 있도록 최대한 이해시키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자, 좋아요. 그러면은 이거 XA 세션 있죠? 이거는 전에 만들어 놨던 변수였고, 로그인 뭐냐? 여기 로그인 기능도 있는데, 제가 항상 보라는 거, 그 이베스트에서 제공하는 이거 문서 있죠? 이거 지금 컴 개발 가이드인데 여기 9페이지쯤에 로그인 나옵니다. 로그인. 이렇게 로그인 나와요.
로그인 사용자 아이디, 비밀번호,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0 false 이렇게 넣어라. 그대로 쓴 거예요. 그리고 뭐 네 번째 인자는 0과 1이 있는데 이거 말하나 봐요. 0과 1이 있는데 뭐 이제는 자동으로 모의 실서버 변경을 하니까 0을 입력하래요. 입력하고 마지막에는 에러 시 에러 메시지 창을 표시할지 여부인데 false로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 그대로 옮겨 쓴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요청이 잘 되면 true로 반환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로그인 요청 성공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while문이 나왔어요. 이게 뭐냐? 이것도 원래는 좀 설명을 자세히 드리는데 지금은 간략하게만 보고 넘어갈게요. 왜냐면 이게 동아리나 이런 활동을 하고 또 오프라인도 하다 보면은 거기서는 자세하게 이해하고 넘어가거든요. 왜냐면 확장성에 대한 얘기도 해야 돼가지고. 근데 일단은 지금은 거기까지 알려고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고요. 혹시라도 그래도 공부하고 싶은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공부할 만한 사이트를 제가 걸어놨어요. 여기서 문서를 참조해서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참고했던 문서고요. 좀 어려워요. 내용이 어렵습니다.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session callback 이벤트, 이게 뭘까요? 이게 뭐냐면은 먼저 그걸 아셔야 돼요.